넷플릭스 보러 올래? 보러 올래? 보러 올래?
뭐? 넷플릭스?
넷플릭스 보러 올래? 보러 올래?
어? 일찍 왔네? 준비해놨어. 들어와.
이 매트리스 너무 예쁘지?
이 커버 색감 좀 봐.
완전 내 취향.
얘 그냥도 폭신한데 더블 레이어라서 완전 더 폭신한 거래.
구름 위에서 자는 기분?
나 완전 꿀잠 잤잖아.
근데 이거는 진짜 누워봐야 아는데. 앉아볼래?
<laughs> 느껴져? 이 쿠션감?
푹신 부들 따라해봐. 푹신 부들 푹신 부들.
밀도가 엄청 올라와서 절대 안 꺼져.
이유가 있어. Body rub 장인이잖아.
매트리스 보러 올래?
아, 매트릭스.
더블 레이어. 장난 아니다 진짜.